<laughs> 잠깐 저 좀 보고 가세요, 제이 오빠. 네. 오빠, 심연이 오빠한테 찍히셨죠? 말 안 듣는다고 말이에요.
시, 심연이 오빠? 박심연 그 친구 말인가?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오빠라고 불릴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네 말대로 그 친구한테 밉보인 것 같군. 도무지 말이 안 통하는 친구여서 말이야.
<laughs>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내 말은 잘 들어주시던걸요? 제가 심연이 오빠한테 잘 이야기를 해뒀어요. 제이 오빠를 좀 잘 봐달라고 말이에요. 절 구해주신 보답을 하고 싶었어요. 또 다른 사람도 아닌 제이 오빠가 곤경에 처한 걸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고요.
그, 그래? 그거 고맙군. 하지만 부회자인 네가 말을 해봤자 그 친구가 알아듣을 것 같진 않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말이 안 통하는 친구여서 말이야.
아, <laughs> 걱정 마세요. 제가 요령껏 잘 이야기를 해놨으니까요. 그리고 심연이 오빠 알고 보면 아주 상냥한 오빠예요. 저한테 아주 잘해주셨어요.
뭐? 지금 그 친구가 상냥하다고 한 건가? 이제는 귀까지 맛이 갔나 보군.
<laughs> 안 믿겨주시면 직접 심연이 오빠한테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아까랑은 태도가 많이 달라졌을걸요? 또 같이 이야기하자.
그래요? 아, 아, 제 요원이군요. 아,
안색이 창백하군. 무슨 일이지? 자양강장제라도 좀 나눠줄까? 그건 그렇고 말이야. 유정 씨랑 이야기를 나눠보겠다고 한 건 어떻게 됐지?
아, 아 그거요. 아, 그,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 현장 요원에게는 현장 요원의 고충이 있을 테니 이해하기로 했어요.
무슨 바람이 분 거지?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나랑 유정 씨를 구하게 해주겠다고 날뛰더니.
천사가 제게 모든 걸 용서하라고 그랬거든요. 유하나 양 말이에요.
저, 천사라니. 유하나가 말이야?
천사예요. 그렇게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가 사람일 리 없으니까. 처, 처음이에요. 여자가 저를 친절하게 대해준 건 이젠 그녀 얼굴밖에 생각이 안 나요. 가슴속이 다 들어가고 얼굴도 계속 뜨거워요. 나 무슨 병이라도 걸린 걸까요, 제 요원?
그래. 병에 걸린 게 틀림없군. 하지만 그 병은 내 능력으로는 치료할 수 없어.
정말 도움이 안 되는군요, 당신은. 그럼 저 대신에 의무 요원인 캐롤리엘 씨한테 가서 제게 쓸 약이 없는지 알아봐 주세요. 그동안 전 계속 천사의 얼굴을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요. <laughs> 게으름 피우지 말고 일하세요.
의료지원. Hello, 제이. 만나서 반가워요. 난 유니온에서 의료지원 및 차원종 생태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서포트 요원 캐롤리엘이라고 해요.
캐롤리엘. 얼굴만큼이나 이름도 예쁘군. 어때? 함께 녹즙이라도 한잔 안 하겠어?
<laughs> 칭찬해줘서 고마워요. 그냥 편하게 캐롤이라고 불러주세요. 근데 녹즙이라면 야채나 약초 따위를 갈아서 만든 민간 의약품이죠? 흥미롭네요. 한번 마셔보고 싶어요.
내 녹즙에 관심을 보인 여자는 네가 처음이군. 하지만 지금은 우선 박심연이라는 친구의 병부터 봐달라고. 그러니까 증상이 말이야.
오, 박심연 감찰요원이 그런 증상의 병을 앓고 있다는 거군요. 무슨 병인지 알 것 같네요. 그 병은 동서고금을 통틀어서 불치병으로 알려진 무시무시한 병. 상사병이군요. 하지만 제가 만든 이 약이라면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한 모금만 먹으면 몇 시간 동안의 기억을 잊게 해주는 약이죠. 다만 사소한 부작용으로 권태감, 설사병, 무기력증 등이 동반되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는 정말 사소한 부작용이죠.
생긴 것과는 다르게 무서운 여자로군. 내 주위에는 왜 이런 여자들만 모이는 건지. 아무튼 그 약은 관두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요? 아쉽네요. 임상실험 데이터를 얻을 좋은 기회였는데. 그럼 그냥 가서 상담에 응하는 정도로 처치를 할게요. 그건 그렇고 오신 김에 가르쳐드릴게요. 이번에 당신이 구출한 여학생들, 이제 곧 본부로 후송될 거예요.
걔들을 본부로 데려간다고? 유니언이 또 뭔가를 꾸미는 건가?
유니온과 관계없는 민간인이 차원종과 접촉한 경우 차원종에게 오염됐는지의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는 건강검진을 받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됐으니까 두 분의 모습이 안 보이게 돼도 너무 걱정하지 마요. 알겠죠?
그런 거였군. 알겠어. 녹즙은 다음 기회에 같이 하는 걸로 하지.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학교는 제이씨, 캐롤한테 이야기 들으셨죠? 제이씨가 구출한 두 여학생이 검진을 위해 유니온 본부로 후송됐어요. 단순히 검진을 위해 후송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군.
알겠어. 그럼 이제 난 뭘 하면 되지?
학교 안의 차원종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차원종이 발생한 원인은 규명되지 않았죠. 저와 송은이 경정님이 계속해서 학교 안을 조사하겠어요. 제이 씨는 그동안 대기하고 계시면... 아, 잠깐만. 본부에서 연락이 왔네요. 네, 김유정입니다. 네? 정말인가요? 어떻게 그런 일이... 제이 씨, 유하나 양과 우정미 양을 호송 중이던 차량이 차원종에게 습격을 받았어요.
뭐? 왜 차원종이 걔들을... 그래서 걔들은 어떻게 됐지?
해당 차량과의 연락은 두절된 상태예요. 어, 마지막으로 확인된 위치는 한강 강변길 근처라고 하고요. 현재 움직일 수 있는 요원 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건 제이 씨예요. 그러니까 당장 출동해서 상황을 파악해주세요.
한강 강변길이라고 했지? 좋아. 내가 가서 놈들을 강바닥에 처박아주지.
땡땡이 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늑대의 힘을 한번 버텨보라고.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임무 수고했어. 충성! 잘 가! 빨리 상황 끝. 아저씨, 한강 강변길을 정찰하고 오시는 길이죠? 우리 특경대 애들도 현장에 보내놨어요. 지금 민간인 구조 작업이 한창이에요. 행방불명된 하나랑 정미도 찾아야 하는데 차원종의 공세가 거센데다가 구해야 할 민간인이 너무 많아요. 어, 아무래도 우리 당분간은 한강을 계속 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곧바로 다시 출동하셔야 할 거니까 긴장 풀지 말고 계세요. 보급품이 나왔으니까 챙겨두시고요. 다시 고등학교에... 아, 제이 아저씨, 큰일이에요. 방금 전에 한강으로 나간 내 부하가 연락을 해왔는데요. 학교에 있던 특경대 장갑차 한 대를 한강에 출동시켰거든요. 장비 운송을 위해서 말이에요. 근데 장갑차가 한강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장갑차 안에서 B급으로 추정되는 차원종이 튀어나왔대요.
차원종이? 특경대 장갑차 안에서? 한가하게 낮잠이나 자려고 들어갔던 건 아니겠지?
어, 학교에서 나온 차원종이 몰래 장갑차 안에 숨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안에 있던 장비를 다른 곳에 숨겨두고 말이에요. 그걸 봐서는 꽤 지능이 높은가 봐요. 차원종 주제에.
그렇게까지 해서 놈이 한강에 간 이유가 뭘까? 짐작되는 거라도 있어?
잘은 모르겠지만 평화적인 이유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빨리 현장으로 출동해서 그 차원종을 처리해주세요. 총 쓸 일 생기면 언제든 부르라고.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호, 위상력에 눈을 뜬 인간인가?
그러는 넌 인간의 말을 할 줄 아는 차원종이고. 그런 차원종들은 대개 처리하기 힘들었는데 말이지.
처리! 네가 이 몸을 처리하겠다는 건가? <laughs> 가소롭구나. 우리의 힘을 도적질해간 주제에 그 힘으로 우리를 쓰러뜨리겠다니. 게다가 네 경우에는 그 힘마저 누군가에 의해 강제적으로 빼앗긴 것 같고, 그런 나약해진 몸으로 이 몸을 상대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나.
한번 직접 체험해보라고. 내 주먹이 정말로 나약한지 어떤지 말이야.
<laughs> 기세가 등등하구나. 마음에 들었다, 인간. 나를 즐겁게 해준 보상이다. 빠르고 안락한 죽음을 선사해주마.
그래, 그 맛이야.
아, 입만 산 게 아니라 실력도 제법 되는군. 너와는 좀 더 즐겨보고 싶구나. 하지만 더 이상 너랑 놀아줄 시간이 없다. 네 목숨을 걷어가는 건 다음으로 미루지.
이봐, 난 이제 겨우 불이 붙었어. 어디 한번 끝까지 해보자고.
이 몸도 끝을 보고 싶지만 어쩔 도리가 없다. 이 몸은 용을 섬기는 뱀이니까. 뱀은 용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
뱀과 용이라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알기 쉽게 설명해주면 안 될까?
내게 답을 구하려거든 우선 이 몸을 꺾어봐라. 만에 하나라도 그럴 수는 없겠지만 조만간 다시 만나자, 인간. 그때야말로 이 몸이 네 목숨을 걷어가 주마.
약발 좀 받아볼까? 이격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충성! 현장 지원이야. 계속 수고해.
학교는 B급 차원종과 교전을 벌이고 오셨군요. 결과를 보고해 주시겠어요?
인간의 말을 할 줄 아는 차원종이더군. 게다가 그 강력함은 통상의 B급 차원종과는 비교도 안 됐어. 능력으로 봤을 때는 적어도 에이 마이너스급의 녀석이었어. 레이더가 착오를 일으킨 거 아니야?
레이더 반응은 틀림없이 B급 차원종의 반응이었어요. 하지만 직접 교전한 제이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니 한번 조사는 해봐야겠군요. 그건 그렇고 그 차원종이 사람 말을 할 줄 알았다고 하셨죠? 대체 무슨 말을 하던가요?
자기가 뱀이라더군. 용을 섬기는 몸이고 언젠가 자신도 용이 될 거라고도 했어. 이게 무슨 뜻일까?
용을 섬기는 뱀? 무슨 소린지는 모르겠지만 자기 뒤에 더 강력한 존재가 있다는 암시 같네요. 게다가 B급이면서도 B급 이상의 강력함을 가졌다니. 그 차원종에 대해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아무튼 수고 많으셨어요. 일단은 지급된 보급품을 수령하도록 하세요. 김유정이에요. 학교와 신서